6명 팀은 힐링팀은 이쪽입니다.
아, 야, 게임이 다르네.
아, 쉽네. 아, 쉽네. 의자 쌓기?
동안 쌓으시면 됩니다.
쉽다. 그러면은 저 먼저 쌓을게요.
안돼, 백현아, 백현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백현아, 그렇게 하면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안 돼.
그러면?
내가 요만큼 쌓는데 바람 때문에.
그러면? 어찌됐든 쌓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어떻게든 해보자.
그냥 쌓아보자. 그냥.
그냥 쌓아.
내가 볼 때 그냥 쌓아야 돼.
그 다음에 바람을 압도적으로 계속 막자. 계속 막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껴, 이쪽으로. 야, 이렇게 계속 이렇게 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그러면 실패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쌓자.
한 손으로 하는 게.
야, 이거 금방 쌓아, 금방 쌓아, 금방 쌓아 이거.
뭐하냐?
껴봐, 껴봐, 이제 껴봐.
끝났습니다.
한 명이 도전해서 다 싸면 안 돼요, 이거? 네. 제가 바람 한 번 막아줘, 멤버들. 바람 한 번 막아줘, 멤버들. 우리 협동을 하자.
여기 막아야 된다니까. 바람이 이쪽으로 온다니까. 여기 막아야 된다니까. 바람이 이쪽으로 온다니까.
저 웃지 좀 마세요.
아니. 잠깐만. 예.
아, 이렇게 되면 안 돼. 아, 이렇게 되면 안 돼. 와! 와!
여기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를 가진 국립해양생물박물관입니다.
와, 두 번째?
와, 진짜로?
두 번째?
그럼 물을 계속 갈아주나?
그러지 않을까?
뭐가 있겠지?
아니, 그게 있겠지. 깨끗하게 그 공급해주는 물, 물갈이 해주는 거.
와, 근데 진짜 잘 해놨다. 우리가 들어가서 잠수해서 보는 느낌이에요.
예쁘네. 어바웃 타임 한 장면.
여기가 1관에서 가장 메인이 되는 곳이에요. 네, 저희 여기서 깜짝 미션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미션이요, 갑자기?
네. 한 분한테만 갖고 싶은 거 하나 저희가 시원하게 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가오리가 지나다녀요. 네, 가오리 표정을 보시면 되게 귀엽거든요.
네.
가오리랑 셀카를 찍어서 가장 작품성이 높은 가오리랑 셀카를 찍어서 가장 작품성이 높은 한 분에게.
알겠습니다. 여기다.
<laughs> 나왔는데.
가오리 풍선.
봐봐, 얼마나 잘 찍었어? 뭐야? 뭐야? 아니, 그 가오리 표정이랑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점점 더 깊은 바다로.
숨쉬기가 힘들어요.
와, 와, 와.
빨려 들어가네, 빨려 들어가네.
진공청소기야? 계속.
장난 쳐준다. 장난 쳐준다.